자, 오늘은 가수지만 다른 분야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네 분의 초심을 찾고자 준비했습니다. 음악 토크. 이노래는 내가 최고!
사실 이제 뭐 가수 활동이 사실 뭐 가수 생활에 요즘 많이 좀 도움이 되는 편이죠.
네. 저는 제 스스로가 가수인지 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뭐 제가 재밌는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해서 또 슬픈 노래를 못 부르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감정 조절이나 그 자신감은 되게 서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 윤종신 씨 같이 아주 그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매는 판마다 족족 망하고 있어요.
이제는 뭐 밴드밖에 못하죠.
노래 실력이 급격히 떨어진. 아주.
이렇게 급감할 수 있구나.
예.
네, 그러나 이제 다시 한번 충전하고 있습니다.
예.
심지어 저 카페도 안 되고 있어요. 가게도 안 되고 있어요. 가게도.
아, 청와대 옆에 그 커피숍.
참네.
아메리카노 3잔 팔았어요.
오늘 심사는 이제 부조에 계신
네.
유엔 PD분이?
네, 스태프분들이 해주시는데 아주 냉정한 분들입니다.
아, 그래요?
조권 씨가 그렇게 노래를 잘한다는 창민 씨. 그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오늘 무대 열리나요?
열려라! 참깨!
이 무대가 진짜 많은 가수들이 쓰고 싶어하는 무대예요.
네, 이 무대 지금 뭐 라라라에서도 지금 탐내고요.
이승철 씨도.
아,
그렇죠.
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짧은 머리에 찢어진 청바지가 너의 첫인상이었어. 그러나 네가 좋아서 약속된 만남이었을 거야. 처음부터 아주 오랜 친구처럼 우린 어색함이 없었으니까. 눈빛을 보면 난 알 수가 있어. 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 이런 게 아마 사랑일 거야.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
노래 잘한다.
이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92년도.
김건모 씨.
92년도 뭐 했어요, 창민 씨?
저 7살이었어요.
7살.
7살. 여기는
뭐 했죠?
2살.
2살.
92년도에 2살이었어요?
2살이었어요.
92년도에 난 2집을 했는데. <laughs> 2살이 친구하고 지금 방송 같이 하는 거야. 아,
몸도 안 좋으신데.
아.
자, 네.
아니, 첫인상. 2AM 서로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 어땠어요?
이제 들어가 있는 친구 중에 8년 연습생이 있다. 너무 얘기를 많이 들은 거예요. 저는 되게 무서웠죠. 말도 안 하고 첫인상은 저는 되게 차갑게 봤었거든요, 조권군을.
근데 사실 8년 있었으면은 약간 독이 오를 대로 오른 상태거든 사실은. 판도 못 내고 맨날 연습실 지하에서.
처음에 슬옹이 형이 제가 아파서 자고 있는데 막 물을 두들기는 거예요.
네.
우리 새 멤버가 지금 이제 합류되려고 한다. 오디션 영상이 있다. 해서 이 영상을 딱 봤어요. 봤는데 저랑 다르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편하게 편하게 얘기해.
편하게 얘기했는데.
네. 저희 2AM 멤버들하고 같은 그룹이 될 거라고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사실.
근데 그 예전에 저희 회사 이제 학원인 아카데미가 있는데 거기 다니는 학생들이 전부 다 이 노래를 연습하더라고요.
이 노래란
네, 정말로.
아, 첫인상을?
아니 이 노래. 이 노래가 노래 제목.
이 노래라는 제목의 노래가 있어요.
제목이 이 노래예요.
아, 제목이 이 노래예요?
네.
이분들
형이 지금 뭘 안 먹어.
아니, 그러니까 이 노래 그러면 이건지 알죠?
맞아요.
두 분도 같은 기획사인데 첫인상이 어땠어요? 인상.
첫인상은 그냥 좀 공부를 안 했구나. 네, 공부를 안 했구나.
첫인상이 공부를 안 했구나.
공부를 안 했구나.
안 한 사람도 딱 알아요.
네, 공부를 안 했구나. 이런 스타일.
알거든.
데뷔 전에
홍기 씨가 뭐 군기를 잡는 선배다 이런 얘기도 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냥 그게 아니라 이 친구랑 같은 이제 연습생 친구가 있었어요. 나이도 어렸어요. 저보다 한 3살인가 2살 어렸는데 계속 몇 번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인사를 한 번도 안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딱 한마디 했어요. 너 목에 기부스 했냐고.
너 목에 했냐?
근데 그 말을 했는데 그 친구는 또 순수해요, 되게. 저한테 오더니 네, 동생이었어요.
나이가 더 아래였어요?
아, 용화 형. 아, 왜 그러냐고. 아니, 홍기 형이 나보고 목에 깁스했냐고 했는데 <laughs> 눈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눈이 이상한데?
그 형 눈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나 깁스 안 했는데?
깁스 하는데 왜 자꾸.
아, 그래 지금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진짜 순수하구나.
아니 그러면 JYP의
그래, 전체에서 약간.
전체.
진짜로?
어느 날은 여자 연습생 3명이 있었는데 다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와서 저한테 뭐라 그러는 거예요. 네가 한마디 해라. 너밖에 말할 사람이 없다. 막 뭐라 그랬죠. 그렇게 하면 너희 이렇게 연습 안 하고 있다가 잘리면 너희만 힘들다. 그런데 진짜 잘렸더라고요.
아, 몇 명?
<laughs> 아니, 다 잘렸어요.
아, 그 친구들은 이제 조권 씨가 자른 줄 알아요.
조권 오빠가 일렀구나.
예를 들어서 뭐 여자 문제가 있다 해도 멤버들끼리 와서 누구랑 누구랑 뭐 있는 것 같으니까 권아 네가 해결 좀 해줘. 저한테 SOS가 제가 걔 중간에 끼죠.
개입을 해서? 껴서.
정리를 하죠.
그 정리란 뭐야? 정리란 뭐야? 잘 되게 해주는 거예요? 안 되게?
안 되게 해주는 거겠죠?
그러니까 안 되게 해주기보다는 그 친구한테 새로운 걸 깨닫게 해주죠. 제가.
거의 제가 보기에는 이건 저희가 직원이에요. <laughs> 우리 조권 씨는 직원이에요.
아니, 근데 연습을 하다 보면 같이 연습생들이 같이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딱 보면은 쟤는 오래 못 갈 것 같다. 이런 친구가 보여요.
그게 보여요.
그래요.
예능에서 종횡무진 활동을 하고 있는 조권 씨가
그래요.
네.
나 돌아가.
나 돌아가.
네.
제발 가지마 붙잡는 널 놔두고 돌아서 여기까지 왔어. 힘들었지만 잘한 결정이라 몇 번씩 스스로 되새기면서 걸어갔어. 나 돌아가 다시 너에게로 발걸음을 돌려 지금 가고 있어. 깨달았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아파지는 내 가슴을 보며.
어때요? 그 음향 괜찮습니까? 저희 좋죠.
네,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약간 이쪽 사무실이 박진영 씨 창법하고 좀 비슷한 분들이 많아요.
그쵸.
김태우 씨도 그렇고.
네. 저희는 이게 찍고 날리는
찍고 날리는 정확하게 뭐예요? 어떤 거예요?
진영이 형만의 창법.
네.
오늘 만약에 뭐 그냥 일반 분들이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이렇게 부르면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네. 이렇게 한다면?
그냥 볼륨을 자꾸 켰다 줄였다는 것 같은데.
발음 말고는
그게 찍고 날려.
진영 씨가 너무 많이 곡을 쓰는 것 같아요.
네?
잘 안 받고.
진영이 형 곡을 많이 쓰시고 또 안 쓰는 곡도 정말 많아요. 본인이 나중에 쓰기 위해서 이렇게 킵해놓은 곡들도 많고.
저희 대표님도 곡 정말 많이 쓰세요.
대표님이 곡을 쓰세요?
지금 발끈했어. 우리
대표님이 곡을 써요?
네, 한성호 대표님이요.
예.
음악
뭐 하시던 분이에요?
옛날에 뭐 하셨죠?
로망스 OST 부르셨던 Promise You, Loving You, Loving You 그 노래 모르세요?
아, 모르겠는데요.
네, 그거 부르셨던 작곡가 분이신데.
네.
아,
아, 작곡가 분이 대표구나.
네, 네, 근데 곡을 엄청 많이 쓰세요.
그러면 조권 씨가 2AM의 리더죠?
네.
나이가 창민 씨가 더 많은데 리더가 조권 씨예요.
네. 뭐 원더걸스에서도 선희 양이 리더고 유빈 누나가 더 나이 많은데도 선희 양이 리더고 뭐 빅뱅에서도 지드래곤 씨가 리더고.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그 선혜나 지드래곤 그 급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다들 한번 잘 나가는 분들이 예를 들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네.
그런 게
못 나가는 리더를 예를 안 들었어요, 지금.
신나고에서는 제가 리더입니다.
신정환 씨의 예를 안 들었어요.
아니, 신정환 씨를 빼, 그러니까 왜 빼는 거예요?
정말 힘든데, 리더하기 힘든데.
창민 씨가 볼 때는 리더다워요?
네, 그럼요.
언제 리더답습니까?
뭐 이렇게 저희가 모르는 사실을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돌아가는 거.
정산이라든지 뭐.
리더만 알 수 있는 모든 사실을.
야, 12일 날 돈이 들어와야 돼. 왜 안 들어오는 거야? 그거 전산이 시스템이 문제가 생겼대.
저희는 다 몰라요, 세 명은.
없었으니까.
네.
그래. 아니 그나저나 저기 이거 뭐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도 화제가 됐었는데 그 브아걸의 그 아브라카다브라 그 뮤직비디오를 그 2PM과 함께 아주 재밌게 패러디를 했는데 그거 아십니까?
아, 네.
이 뮤직비디오가 최근 그 네덜란드 여기서 동성애 영상으로 오해를 받았다고.
예.
그게 드러운 아이드 걸스였어요.
네.
드아걸, 드아걸.
드아걸인데 첫 장면이 임슬옹 군이 찬성 그 2PM 황찬성 군한테 이렇게 혀를 이렇게 내미는 장면이 있는데 그 부분이 약간 좀 되게 요염하고 야해요. 근데 저희는 진짜 순수하게 재미를 위해서 한 거였는데 네덜란드에서 이제 동성애 포르노 이런 식으로 가다가 지금은 프랑스까지 넘어갔다고.
그 영상 약간 인용해서
이번에는 그러면은 정용화 씨가 골라온 노래.
그래요.
아, 좋아요.
좋다, 좋다.
잘하네.
Well, let the gig in the pink take a stab at it. If you like the way I think you better wink at it. I remember skin in the time, but I'm fat for around. Pass to be the mic and now I grab at it.
잘한다.
Releasing it, you listen to when they I'm kissing your baby.
랩 빠르네요, 랩이.
Don't wanna wish you wanna sit in. Sometimes you gotta defeat it to get him. Don't have a kick soon and gotta let you emotion. I don't care what she might think about me. You can buy without me if you want. I could be the one to take you home. Baby, we can rock the night alone. If you never get down, it would be the let down. But you don't forget it, what you already know. I could be the one to turn you out. We could be the talk across the town. Judge by the color, confusion for another. You might regret what you let slip away. Let the kick in the pink. Do-do-do.
아, 정용화.
아니, 나는 방송 중에 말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말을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이었네.
말이 빠르면 MC도 잘 봤을 텐데.
그렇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노래 잘하고 차분하고 이렇게 지금 착한 청년을 왜 자꾸 예능에.
헌터스에 왜 내보내가지고 멧돼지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친구를.
MC를 시켜가지고.
뭐 경험이니까. 오랫동안 하려면
긍정적인 측면.
경험을 그렇게 크게 크게 하세요.
네.
2006년도에 나왔던
제이슨 므라즈.
예, 제이슨 므라즈. 아, 우리나라에서 공연도 몇 번 했었고.
맞아요.
그리고 제이슨 므라즈가 2002년도인가 그 첫 앨범이 나왔을 때 Remedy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네.
저는 그 노래를 딱 듣는 순간 이 친구 스타가 되겠다.
어떻게 부르는 거예요? Remedy.
Remedy라고.
나나나나 Remedy. 난 가수인데 이렇게 팝을 모르겠어.
지수형 씨는 정신줄을 놔야.
Remedy라고.
제가 알고 있는 팝 가수는 딱 폴라 압둘.
Remedy.
아니 폴라 압둘 추억의 가수를.
근데 우리 용화 씨 노래가 거의 그 원 음반을 듣는 것처럼
아니
본인 영어 실력은 어때요?
정도로.
부모님이랑 미국에 제가 뭐 산 건 아니고요.
아, 어디? 네. 지역이 어디예요?
이게 시애틀의 스포켄이라고.
시애틀 좋지.
네, 거기에
시애틀에서 혹시 커피 한 잔 했었나?
거기 가면 이렇게 잠이 안 온다며.
아니,
시애틀 가면 잠이 안 오잖아. 그렇게 잠 못 이룬다고.
커피 맛이 아주 죽여요.
영어 김구라 씨 잘하는데.
근데 영어는 뭐 대화는 우리 저 conversation은 좀 그래요.
대화는 conversation은 뭐예요?
Only grammar.
Only
grammar. 아, 우리는 grammar.
지금 여기서 지금 영어가 그래도 조권 씨와 우리 용화 씨가 제일 되거든요. 두 분의 뭐 자연스러운 영어 대화 뭐.
제가 한번 들어보고 뭐 문법상에 좀 오류가 있으면 제가 좀
사투리까지.
Grammar, Grammar, grammar.
지적을 해드릴게요.
Hi.
Hi.
Hello.
How are you?
How are today for station plus station quiz station course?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저 중국어 잘해요.
이거 옛날에 백남봉 씨 나올 때 그때 코미디 아닙니까 이거?
내가 볼 때는 둘이 팀 같다, 둘이 팀. 사투리 고치신 거예요?
네, 사투리를
약간 있어, 약간.
약간 있죠.
약간 있는데 약간 좀 고치려고 노력하시는 거예요?
네, 굉장히 고치려고.
아니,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약간 좀 우리 저 용화 씨 어떤 그 길을 좀 살리기 위해서 사투리를 편안하게 친구들한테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하시든가.
잘 지내나? <laughs> 라디오스타 나왔다. <laughs> 재미없지?
진짜 지금 용화 씨가 제일 속 얘기를 했어요.
그만해라, 재미없다.
용화 씨
계속해 주세요.
더, 예.
일이 일이니까 사투리를 고쳐야 되니까 고친 거니까 욕은 하지 말고 사랑스럽게 봐도.
그래요.
자, 이렇게 되면
이홍기 씨.
엄청 부담되네요.
홍기 씨 진짜 마지막이라.
긴장되죠?
예.
홍기 씨의 또 매력이 있어요.
진짜 엄청 부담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노래가 반응이 없으면 그냥 저희가 문 닫고 그냥 갈게요.
까만 안경을 써요. 아주 까만 밤인데 말이죠. 앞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나는 울고 싶을 뿐이죠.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 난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 미안해요. 잘해주지 못한 나지만 이별까지도 사랑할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 되어 주세요. 제발요.
잘한다.
야.
아니, 이 홍기만의 필이 있어요.
아, 정말 애절하네요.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하면서.
자, 이루 씨보다 어때요?
잘 부른 것 같아요?
잘 부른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원래 원곡을 부르신 분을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잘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원곡은 녹음실에서 하는데요.
끄덕끄덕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루 심정이 어떨까요?
아, 지금
제대 한 4개월 남겨놓고 있는데.
드래곤볼을 혹시 보신 분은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정신과 시간의 방이라 그러죠. 하루가 1년 같은.
시간 안 간다. 시간 안 간다.
100일 남았을 때가 제일 안 가잖아요. 아마 아, 공익
근데 뭐 공익이라.
그렇죠. 공익이에요. 네, 연역이 아니기 때문에.
아, 맞다.
매일 뭐 부모님이랑 같이 네.
5시면 퇴근하는데 뭘.
예, 이제는 밝힐 때가 됐습니다, 홍기 씨. 예. 포털 사이트에 키가 178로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
또 다른 사이트에서 한 176으로 돼 있어요.
그렇죠.
제가 그래서 저는 제 미니홈피에 백문백답이라 그러잖아요.
예.
네.
그걸 써놨어요.
있어요, 거기 키가?
네, 그래서 174점 몇이에요, 정확히.
아.
그래서 저는 이게 반올림하면 175예요. 그래서 175예요. 네.
아니 근데 사실 이제 175가 이렇게 그닥 작은 키는 아닌데 요즘 워낙
그렇죠.
너무 커서. 네. 제 가수 된 지 이제 4년 차인데 그 전에는 이제 18살에 데뷔했으니까 회사에서는 더 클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더 클 줄 알았던 거예요, 키가.
프로필 한 번 쓰면
네, 못 바꾸니까 더 클 줄 알았던 거예요.
저쪽 회사가 많이 앞서가네.
네.
정용화 씨도 그렇고.
MC를 빨리 바꿔.
네, 성장판 검사를 했는데 저한테 180까지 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썼는데 아니에요.
본인 보기에는 다 자란 것 같아요?
아니,
다 자랐어요.
근데 아니 그 본인이 안 큰 이유는 뭐예요?
다 자랐대. 다 174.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아니면 뭐예요?
잠도 많이 못 잤고요. 뭐 일단 음주 가문도 먼저 시작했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지금 성장판이 지금 닫히는 상태는 아니잖아요.
이게 그 미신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만지면 여기가 이게 벌어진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어린 친구들 보면 여기가 되게 벌어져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꽉 막혔어요.
아, 여기가?
어디가?
옛날에 벌어졌었어요, 이게.
요 사이가 이렇게 누르면 벌어진대.
아, 그래요?
우리 이제 다쳤지 우리는.
예, 근데 지금 보여 누르면 조금 이렇게 비어 있는 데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넓어요, 원래 어린 친구들은.
나 넓은데?
그래서 저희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꽉 막혔어요.
FT아일랜드는 본인들 노래는 참 잘하는데 이상하게 다른 가수들 노래는 부르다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에서 뭐 제가 시상식이나 뭐 이런 거에서 좀 실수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저도
아니 어떻게 실수를 했어요? 어떤 노래를?
All I Want for Christmas 그 머라이어 캐리 노래 할 때 그것도 가사 제가 제 파트에서 제 파트를 완전히 없애버렸어요.
아, 그래요?
가사가 완전히 예.
까맣게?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그러니까 제 연습 부족이었어요. 제 연습 부족도 있었고 좀 시기도 참 웃기게 좀 너무 바쁘고 그럴 때 딱 그게 갑자기 하루 전날 들어왔고 자기 전에 듣고 아침에 리허설 갈 때 듣고.
아, 힘들죠.
이렇게 되면 좀 힘들더라고요.
100% 까먹어, 100% 까먹어.
그러면 실수하게 되죠.
예.
맞아.
정용화 씨 정도로 연습해야지.
정용화 씨 아까 봤어요? 막 그냥 영어 단어가 술술술술 나온다.
가요대전을 그렇게 외웠으면 잘했을 텐데.
아, 자, 가요대전에 우리가 저 다 지웠어요.
우리 뒤끝 있네, 영화가. 영화가.
예. 아, 잠깐만, 이제 저분이 이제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본인이 이제 또 계속 얘기하죠.
2010년 하면 더 시켜야 되겠는데? 계속 머릿속에서 가요대전, 계속.
2010년도에는 정말 잘할 자신 있죠.
아유, 물론 열심히 잘해야죠.
예, 한번 믿어보죠.
2월 달에 받아가지고 대본을.
예?
2월에 받아요?
2월 달에
2월에 받아요?
10개월 전에 받는다고요, 대본을?
이 사람 은근히 웃기네.
그래가지고 12월 달 잘할 자신 있습니다.
2월 달에 받겠다고요?
아예 대본을 받지 않고 열심히 했었죠.
그래요.
이제 채점을 부조에서 하기 전에 조금 어필할 수 있는 개인기 뭐 여러 가지 뭐 노래.
Falling Slowly라는 곡인데 원스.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잘못하면 점수가 깎인다는 거죠.
그렇죠. 잘해야 됩니다.
잘해야 됩니다.
네.
Take this sinking boat and point it home. We still got time. Raise your hopeful voice. You have a choice. We made it now.
여기까지.
Falling Slowly.
아, 이 친구 정말 MC만 잘 보면 완벽한 사람이에요.
네. 이렇게 노래 잘하는 지금 MC를 시켜가지고.
진짜
또 개인기 뭐.
저는 진영이 형 손이 나와야 돼요.
<laughs>
살짝 이렇게 해서 네가 사는 그 집, 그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야, 진짜 근데 이거 웃긴 게 아니라 진짜 똑같네요.
이거 방송에 처음 하는데요.
오, 그래.
결국 하나 예.
라디오스타에서 하는 거.
아나콘다가 입 벌리는 게 있어요.
야, 이렇게 벌릴 때.
아나콘다. 야, 이거 장동민, 유상무 이후에. 자, 이거. 자, 아나콘다가 입 벌리는 거.
자, 잠깐만. 근데 이게 남들한테 혹시 보여준 적 있어요?
저희 멤버들한테.
반응 그래도 좋았나 보네요.
근데 괜찮았어요.
없다.
자신감을 갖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아나콘다.
아나콘다, 영화 아나콘다에서 아나콘다 입 벌리는 장면.
야, 너 나와봐, 봐봐. 홍기야, 잠깐 나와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나 뭔지 알 것 같아요.
어떻게요? 어떻게요? 이거 사진이랑 비교하다 보면 닮았어요.
아니, 아주 멤버들이 아주 못된 친구들이네.
사람을 바보를 만들어? 아니.
아이고, 얘기를 했어요. 해주세요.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지, 요.
조성모 선배님 노래예요.
잘할 것 같아.
그래서 가장 최근 곡인데 표정이 감수성이 더 풍부해지셨더라고요.
네.
나 정말 행복했었다. 나 정말 사랑했었다. 너라는 사람을 난 꿈을 꾸었다.
역시 저거는 안 돼. 저건 저건이야.
아, 저 그럼 또 하나 할 수 있어요.
오늘 계속 경쟁.
아나콘다 아니죠?
홍기군.
아, 저도 모창.
모창.
건모 형이 동요 부르는 거.
야, 씨하고 같이 프로그램
특이한 건데.
진작 이걸 하셨어야죠.
이거 딴 데서 한 적 있나요?
아, 근데 진짜 짧아요. 진짜 짧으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잠깐만, 이것도 불안한데.
당산이.
아, 저도 성대모사 했어요.
야, 영화분이 사무실을 살립니다.
덥는데 이거?
자, 와, 이쪽 팀이 희생정신이 대단해요, 지금. 사무실이 한 친구가 몰랐다 덮어. 자, 용화군.
네, 저는 외화 더빙인데요.
외화 더빙?
네, 다이하드라는 영화 더빙하는 거.
다이하드.
에이 이브가나 비라브그라 아스피린이세 그리고 엉덩이 그도 찾을가.
또 살려야지. 이렇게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
아, 이거 없어, 이제.
어떡해. 야, 이 사무실 어떡해.
사장님이 둘 빨리 들어오래.
지금 JYP는 빵빵 터졌거든요. 야, 이 사무실 어떡하죠?
저희는 없어요.
우리도 마무리로 정원 씨 확실한 댄스 한번 갑시다.
아, 댄스요?
네.
이번에 또 현아 씨의 골반춤이 어제 또 실시간 검색어로 올라오더라고요.
네.
I'm bring it, let's go.
와우!
저희가 춤을 배웠어야 했어요.
저희는 개인기가 없는 회사예요.
아, 나
저희 FNC
나 오늘 있잖아. 아나콘다 빌려보려고. 아, 너무 웃겼어.
아니, 이게 보세요, 진짜.
예.
자,
네, 1등에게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잡아주세요.
누군가요?
확실히
SBS 가요대전은 잘 안 됐지만 MBC 라디오스타는 성공한.
네.
잘 됐네요.
방송 3사 중에 한 군데만 걸리면 되죠.
그렇죠.
자,
해보니까 소감 한마디씩 얘기해 주세요.
막판에 조금 풀리긴 했는데.
첫 번에 당황했죠.
틀린 거예요, 그게?
아니, 아주 아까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앞에서 좋았어요.
아니, 저는 지금 흐뭇해요. 제가 가진 거 다 보여줬으니까.
아, 그래요?
제 개인기 두 개 다 보여드렸거든요.
또 어디서 보겠습니까?
저는 이 라디오스타를 나왔는데 가요대전 이후로 최대 고비였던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웠고 네.
충분히 했어요.
아, 근데 너무나 그 보는 것처럼 이렇게 직접 이렇게 나오니까 그만큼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잘했어요. 아, 오늘 아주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딜 가든 제 까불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저희도 새 앨범이 곧 나오니까 앞으로도 저 2AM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같이 있는 FT 아일랜드 선배님이랑도 정용화 씨랑도 친해져서 또 더 좋은 것 같고.
친해졌어요?
네, 친해졌어요.
인사 한번 했는데 아, 친해졌어요?
이미 대기실에서 이미 친해졌어요. 네, 친해졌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고 앞으로 또 보면 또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주신 라디오스타라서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음에 좋은 앨범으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쩌면 춤추고 연기하고 개그하는 게 더 재밌을지 모르지만 저희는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노래 잘하는 가수라는 걸 알게 된 게 더 만족스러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도 멋진 노래 부탁드리고요. 자, 1등 하신 우리 정용화 씨의 앵콜송을 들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사랑에 슬퍼하고 사랑에 눈물 짓는 외톨이.
노래 좋다, 노래 좋아. 노래.